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훈입니다. 코로나가 진정 국면에 좀 접어드나 싶었는데 다시 심각한 단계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예방수칙 잘 지키셔서 늘 건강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양주시예요. 이번 시간에는 2개 동 7개 층 48세대의 아담한 아파트 소개할게요. 공사가 아직 덜 끝났지만 모델하우스는 보실 수 있습니다. 입주는 9월 말쯤 생각하시면 돼요. 전용이 20.22평부터 20.22평이고 계약 면적은 32.93평부터 36.33평, 대지지분은 약 16평, 17평, 18평 정도예요. 구파발역이 자차로 25분, 의정부 회룡역이 자차로 20분, 외곽순환고속도로 송추 IC는 자차 5분 거리예요. 아쉽지만 학교는 좀 픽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도 산이 많고 공기는 좋아서 좋네요. 그럼 언제나 그랬듯이 외부 한번 보고 오늘 볼 집 시작!
자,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현장이 앞에 보이는 이렇게 두 개 동인데요. 페인트하고 파벽돌이 적절히 섞여 있기도 하고 건물 외관도 예쁘게 생긴 것 같이 보입니다. 주차는 건물 아래쪽에 이렇게 쭉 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세대수가 48세대인데 48대 이상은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 아직 거실창에 이렇게 난간대를 설치하기 전인 것 같아요. 많이 갖다 놨네요. 주차를 하시고요. 엘리베이터까지는 턱이나 경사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이용하시기 편하실 것 같고요. 엘리베이터 홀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의 현관이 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아주 좋습니다. 왼쪽에는 수납을 하실 수 있는 자리가 있고, 오른쪽에 도어가 4칸짜리 상하 분리형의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가운데가 좀 비어 있는데 여기는 뭐 예쁜 소품을 이용을 해서 장식을 하셔도 되고요. 자주 사용하시는 물건들 이런 거 올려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밖으로 나가실 때 필요한 거 그런 거 있죠. 현관 중문은 보시다시피 고박유리가 들어가 있는 양개 도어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문은 아주 예쁘게 생긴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모델하우스를 제외하고는 아직 공사가 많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약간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양해를 좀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집에 들어오시면은 이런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우, 예쁘네요. <laughs> 자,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은 여기였습니다. 중문 들어오셔서 바로 이쪽에 보시면은 일괄 소동 스위치는 여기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왼편으로 아래층에서, 아래층이 아니네요. 왼쪽 편에 이렇게 공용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는 샤워 파티션도 설치가 되어 있고 욕실 선반도 다 되어 있고요. 아주 깔끔한 이런 모습의 화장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화장실을 보셨고요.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의 오른쪽 이쪽 편에 보시면은 이제 방이, 첫 번째 방이 나타나요. 여기 방은요, 사이즈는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전용이 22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방들도 약간 좀 사이즈가 널찍널찍하게 아주 잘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중문을 통해서 방 하나, 그리고 화장실 보셨죠? 저쪽 옆에 방이 하나 있고 여기도 있는데요. 이 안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안방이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 크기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붙박이장을 하나 설치를 하셔도 침대를 놓고 생활을 하시는 데 있어서 크기적으로 이렇게 불편함은 거의 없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이 방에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창이 여기 여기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죠.
큰 창은 그냥 한쪽만 이렇게 개폐가 될 텐데 그래도 창을 이렇게 두 개로 나눠 놓으니까요, 한쪽만 좀 열기에도 좀 편리할 것 같고, 그리고 보기에도 조금 더 예뻐 보이지 않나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가 많이 크다 보니까 여기는 지금 저쪽 편으로 이렇게 쭉 붙박이장을 하나 시공을 하시고 침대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셔도 크기는 정말 좋아요. 아주 공간을 많이 확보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쪽 창가 쪽으로 쭉 가서 보여드리면은 자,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제 작은 뭐 간단한 물건들 넣어 놓을 수 있는 수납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화장대 공간으로 쓰시는 곳도 있어요. 여기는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수납이 없습니다. 아래쪽에는. 그래서 무릎이 쑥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자, 이 방이 어느 정도 클까요? 궁금하시죠? 여기 사이즈는요 정말 괜찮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저기까지 길이가 멀어요. 그리고 방도 이렇게 딱 보면은 예쁘장하게 생겼죠? 뭐라 그럴까, 뭐 사랑이 피어나는 방? <laughs> 자, 지금 현재 침대는 여기 이렇게 DP가 되어 있지만요, 붙박이장이나 시스템 선반을 이쪽에다 이렇게 설치를 하시고 침대를 이렇게 길게 놓고 사용을 하셔도 여기 통로에 지장도 없고 이 앞쪽 공간도 좀 충분히 확보를 해서 쓸 수 있다. 제가 좀 왔다 갔다 해봤는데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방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이 안쪽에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화장실이 여기만 이렇게 보면은요, 에이, 화장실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수납장이 많이 달려있네요. 화장실 치고는. 그렇죠? 욕실 선반도 준비되어 있고 여기, 여기, 여기가 전부 수납이잖아요. 그런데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짜잔, 짠, 짜잔 하고 샤워를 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한 공간이 안쪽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우, 역시 앞에 밖에서만 잠깐 볼 때하고는 틀리네요. 화장실도 아주 깔끔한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안방까지 보셨고요. 방 하나 더 보셔야죠. 주방 옆에 있는데 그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주방을 나중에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가다 보니까 다 보이네요. 그쵸? 자, 이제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 작은 방도요, 뭐 좀 이 집에서는 지금 제일 작은 방이긴 하지만 그래도 침대, 작은 옷장, 그리고 뭐 작은 책상, 좀 좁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충분히 그 정도 놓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층고는 보통의 집들보다는 많이 높은 것 같아서 이거는 좀 좋은 것 같고요. 자, 주방을 보시기 이전에 다용도실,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 되겠습니다. 세탁기는 여기다 놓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두 개를 놓고 사용하시기에는 공간이 괜찮아요. 전혀 좁은 느낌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빨래 건조대를 저 위쪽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고, 주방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있으니까. 자, 주방은요, 예쁘게 생겼네요. <laughs> 앞쪽에 보이는 이 아일랜드 식탁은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드리는 제품이니까 한 6인용 정도는 충분히 되거든요. 이게 의자가 사이즈가 커서 그래요. 그래서 한 6명 정도 충분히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니까 뭐 식탁 따로 안 가져 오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에는 전부 이렇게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냉장고는 두 대를 수납할 자리가 지금 충분히 나와 보이네요. 이 냉장고는 전시품이니까 그냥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싱크대는 기본적으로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주 쓰시는 뭐 그릇 같은 거는 이 부분을 이용을 해서 그냥 수납을 하시면 되고요. 뭐 큰 제품들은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을 하셔도 되겠죠. 밥솥하고 전자레인지는 이 아래쪽에 수납을 하시면 되고, 여기는 기본적으로 3구짜리 하이라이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제 등 뒤로 지금 거실 창이 있는데요. 주방에도 환기창이 있으니까 환기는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뭐 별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저렇게 파티션 하나 설치해 놓은 게 또 인테리어적으로 시각적으로 예뻐 보이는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주방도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여드려야죠. 자, 주방에 환기창이 있어서 일단 마음에 들고요. 뭐 동선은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개수대 이쪽에서 요리하고 샥 넣고 설거지 샥 담고 이렇게 딱 꺼내서 딱 두고, 얘들아 이거 받아서 놓고 착석. 여기 밑에도 전부 수납이고요. 얘는 이동이 가능해요. 기본적으로 드리는 제품이고, 현재는 여기 벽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놔뒀지만 이렇게 놔둔 상태에도 지금 1명, 2명, 3명, 4명, 5명까지 앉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지금 이렇게 놔져 있는데 이렇게 놓고 앉으시면 6명 앉으실 수 있고, 저쪽 거실의 공간에도 식탁이 많이 나갈 것 같잖아요. 안 나갑니다. 충분히 공간에 이렇게 그 무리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Good! 다 보셨죠? 이 정도 크기가 됩니다. 뭐 생각보다 그렇게 작지 않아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집은 아주 대가족은 좀 어렵지만 그래도 한 4인 가족 정도는 충분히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이제 지금 보시는 곳이 거실인데요. 거실은 뭐 아주 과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모자라지도 않고 딱 적절한 수준의 예쁨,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요, 아주 괜찮아요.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 KCC 발코니 전용 창호가 사용이 되어 있고 22mm 복층 유리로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사이즈는 이쪽 벽에서부터 저 끝까지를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여기 거실도 궁금하시니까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아, 이런 의자에 앉으니까 느낌이 조금 이상하네요. 자, 크기는 소파에 이렇게 앉으시면은 텔레비전까지 어우, 거리 좋아요. 이게 보통 한 4인 가족 정도 충분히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laughs> 어느 정도 좀 가늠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어디서 갖고 왔는지 아주 앤틱하면서 클래식해 보이면서 소파도 아주 이쁜 것 같고요. 아트월로 사용을 하시는 자리는 이쪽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아트월도 같은 톤의 이런 인테리어를 해놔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일체감도 있어 보이고 따로 노는 듯한 이런 느낌은 전혀 안 받는 것 같아요. 소파는 이쪽 편에다 놓으시면 되는데요. 여기는 지금 여기서부터 저기까지의 사이즈가 한 5인용 정도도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여기 뭐 나무가 그리고 숲이 이런 게 많이 보여서 아주 좋아요. 지금 모델하우스보다 이제 높은 층은 여기보다 조망이 훨씬 더 잘 나오겠지만 그래도 집 주변에 곳곳으로 이렇게 나무가 많이 보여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